샬롬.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네. 마이크가 조금 울리는 것 같은데 조금만 내려주시겠어요? 자, 오늘도 현장 예배와 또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귀한 우리의 마음 또 예배를 올려드릴 건데요. 지금 와 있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지만 우리 또 함께 기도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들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이렇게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시옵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도 기뻐 받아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앞에 사도신경이 있죠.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신앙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찬양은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위대한 선물이라는 주제곡 하나님께 드릴 건데요. 이 찬양곡은 우리 경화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예요.
위대한 선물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2020년도 여름 성경학교 주제곡인데요. 이 찬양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보다 더 높은 그 사랑으로 120년 한결같이 기다리셨네. 은혜 입은 노아의 그 열정으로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은혜 받으실 예수.
자, 반주 부분입니다. 2절.
바다보다 더 넓은 그 사랑으로 우리 주님 구원의 문 활짝 여셨네. 푸른 바다 방주에 올라탔으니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은혜 받으실 예수.
한 번 더 할게요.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은혜 받으실 예수.
마지막 한 번만 더요.
영원히 은혜 받으실 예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죠. 아휴, 성경학교 빨리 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미루다 미루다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석순 선생님 기도로 예배 드릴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저희들 건강하게 지키시고 지금 이 현장 예배와 그리고 가정에서 주님께 초등부 예배로 이렇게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예배를 마음대로 드리지 못하고 그리고 학교에 가서 마음대로 공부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어 현장 예배가 회복되고 저희들 마음껏 학교에 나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어진 자리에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 초등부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이재준 전도사님 나오셔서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실 때 저희들 그 말씀에 은혜 받게 하시고 저희 초등부 학생들 있는 현장 어디든지 간에 은밀하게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희 초등부 학생들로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수고하시는 선생님들과 그 가정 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이 예배 위에 주님께서 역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귀한 헌금 시간인데요. 찬양 켜주시고 찬양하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모든 것 주셨죠. 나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려요. 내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 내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사용하여 주세요.
아멘. 우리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고 귀한 말씀 전해 주실 때 함께 은혜 받아요.
다 같이 우리가 말씀을 위해서 방금 드리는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쉼과 회복을 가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시어 현장 예배와 또 영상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어 항상 주님의 은혜 안에 행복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방금 우리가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낼 수 있게 사용하게 하시고 어릴 때부터 헌금을 내는 훈련이 잘 되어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을 나눌 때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어 주님의 은혜 안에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 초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지난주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 혹시 추석 잘 보냈어요? 준성이? 어떻게 보냈어요? 잘 보냈어? 잘 쉬었어요? 오케이. 자, 다현이는 잘 쉬었어? 자, 맞아요. 강희는 잘 쉬었고, 하윤이 추석 잘 보냈어요? 오, 좋았어요. 맞아요. 보니까 표정들은 벌써 추석 끝났나 이런 표정이긴 한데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영상으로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추석 잘 보냈죠? 네, 맞습니다. 전도사님도 구미에 가서 또 친척들도 만나고 또 전도사님이 거기 이제 형이 편의점을 해서 편의점 알바도 하면서 좋은 <laughs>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자, 맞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는 신약 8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 신약 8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신약 8페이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조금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찾은 줄 알고 없는 친구들 앞에 여기 화면을 보도록 할게요. 읽어볼게요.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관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자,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죠? 맞아요. 기도하고 있어요. 자, 열심히 기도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뭐 전도사님이 전에 물어봤지만 어떻게 또한 언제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교회에서 밥 먹기 전에 뭐 일할 때 하라고 하니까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도 뭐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또 밥 먹을 때 기도하고 또한 이렇게 잘 때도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죠? 처음에 배울 때 막 이렇게 기도 어떻게 할지 몰라서 뭐 밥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이렇게 고민도 하지만 나중에 익숙해지면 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뭐 이런 맛있는 식사 주시고 이거 먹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하면서 어떻게 해요? 사실은 순수하고 진지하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어떻죠? 밥 먹기 전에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대부분은 시간이 되었으니까 아니면 억지로 대충 형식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또한 우리의 기도의 대상, 우리 누구한테 기도를 해야 되는가, 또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평소에 어떻게 기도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또 오늘의 기도의 기본기를 잘 알아서 하나님께 올바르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째, 기도란 무엇인가 이렇게 했을 때 첫 번째, 아버지와의 데이트다라고 이렇게 전사님이 정했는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셨을 때 그 당시에 서기관, 좀 어렵게 말했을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조금 이제 요즘 말로 쉽게 말하면 그 종교 지도자들, 뭐 지금의 우리 전도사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앞에서 종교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는데 이들의 기도는 대단했습니다. 자, 우리가 사실은 기도를 몇 번 한다 했죠? 뭐 아침 일어날 때, 잘 때, 그 다음에 밥 3번이니까 총 5번을 하잖아요. 근데 그 5번을 할 때 길어야 20초, 뭐 30초 이렇게밖에 기도 안 하는데, 이 사람들은 5번이 아닌 3번밖에 안 하는데, 세 번이나 하는 거죠. 3번을 하는데 어떻게 기도했냐면 교회에 가서 집에서 나와서 교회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기도 했고, 그런 짧은 시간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이렇게 하루에 3번씩 최소 했어야 됐습니다. 자, 그 중에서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했냐면 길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최소 3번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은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다른 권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등등 여러 선생님들이 교회에서 기도하는 많은 모습을 봤는데, 이 서기관들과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길거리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도했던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도했어요. 교회에서 앞에 이렇게 나와서 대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바닥에서 내가 갑자기 하나님 아버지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 왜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좀 어떻죠? 기도한다 그러면 저 미친 사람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기도를 해? 이렇게 할 수 있었지만 왜 그러냐면 지금 불교도 있고 여러 가지 종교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전부 다 기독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기도한다 그러면 저 사람 경건한 사람이야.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인가 봐요. 이렇게 사람들이 평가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기도했던 이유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거였어요. 나 봐라. 너희들과 다르게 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하루에 최소 3번씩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자기 자신을 잘 보이려고, 좀 어렵게 말하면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안 들으셨을까요? 당연히 안 들으셨겠죠. 자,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자, 골방에 들어가, 여기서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여기서 골방이라 쉽게 말하면 어떤 거냐면, 요즘에 이런 거겠죠. 쉽게 말하면 조용하고 남들이 눈에 띄지 않는 장소에서, 장소가 바로 골방이라는 거예요. 자, 이처럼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보지 않는 그 장소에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아까 전사님이 첫 번째 뭐라 했죠? 기도는 아버지와의 데이트다 이렇게 말했죠. 한마디로 은밀하게 하나님, 예수 아버지와 하나님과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없으니까 어떻죠? 예를 들어서 기도하는데 옆에 사람 지나가면 어때요? 그 사람 신경 쓰여서 기도도 제대로 못하고 하나님한테 집중도 잘 할 수 없죠. 그래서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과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은밀하게 일대일 대화하듯이 그렇게 집중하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왜 아버지께라고 이렇게 성경 말씀에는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 그러면 좀 어때요, 사실? 뭐 전지전능하시니까 어떻죠? 좀 엄격해 보이기도 하고 뭐 무섭기도 하고, 또한 심판자라고 하시니까 내가 기도할 때 이런 거는 내가 사소한 것도 기도해도 되나? 왜냐면 엄청 왕이신 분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라고 이렇게 쓰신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한테는 좀 어때요? 뭐 당연히 왕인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쉽게 말하겠죠. 오늘 무슨 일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걱정이 있었습니다. 등등 그런 사소한 것까지, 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데이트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과 뭐 만나서 얘기하는 것처럼 아버지께 대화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어려서 그런 친구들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혹시 뭐 좋아하는 이성 친구들은 다 있었겠죠. 좋아하는 이성 친구들이 있었거나 아니면 뭐 그 사람과 뭐 또는 뭐 이성 친구와 데이트한 적이 있나요, 준성아? 데이트한 적 있어? 없군요. 자, 데이트할 때 좀 어때요? 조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남자를 좋아하면 뭐 다른 여자들이랑 같이 그 남자랑 노는 게 아니라 나한테만 집중했으면 좋겠잖아요. 뭐 1대1로 놀았으면 좋겠고, 또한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으면 다른 남자들과 다 같이 노는 게 아니라 나랑 1대1로 이렇게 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사랑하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더 집중했으면 좋겠고 그 사람도 나한테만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자, 하나님도 그와 똑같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늘 은밀한 곳에서, 다른 사람들이 별로 없는 곳에서 대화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기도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과의 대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간 힘들었던 거, 속상했던 거, 불평, 불만, 뭐 기뻤던 거, 뭐 화났던 거 전부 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쏟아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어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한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자, 그렇다면 둘째 기도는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는 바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전사님이. 자, 성경에서는 기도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해요. 기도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외식하는 자의 기도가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뭐지? 준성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뭐지?
주기도문.
맞아요. 그렇게 말했지. 주기도 맞죠. 하연이 맞아요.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맨날 말씀 끝나고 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뭐 등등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자, 그렇다면 외식하는 자의 기도부터 우리가 먼저 알아볼게요. 마태복음 6장 5절 말씀에 보니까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외식이 뭘까요? 외식. 외식 우리가 아는 거 뭐지? 밖에서 먹는 밥, 밖에서 먹는 식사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잖아. 외식 뭐 그런 거밖에 모르잖아. 근데 여기서 말하는 외식은 뭐냐면 그런 외식이 아니라 겉만 보기 좋게 꾸미어서 드러내는 걸 바로 외식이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자기 자신을 뽐내려고 하는 게 바로 외식이에요. 자, 이들의 기도 대상은 누구일까요? 사실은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 해야 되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뽐내기 위해서 기도하니까 기도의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인 거예요. 자, 그래서 외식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어떻게 하냐면 뭐 하나님 얘기 꺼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듣고 아, 저 사람 신앙 열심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구나, 종교생활 열심히 하구나 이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꺼내서 뭐 거들먹거리기도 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기도의 품위에 내가 기도를 어떻게 화려하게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만 합니다. 자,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화려한 기도를 마태복음 6장 8절 말씀에 보니까 본받지 말라, 화려한 기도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고 뭐라 했죠? 어떻게 사소한 것부터 진심으로 그렇게 기도하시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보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은밀하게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처럼 그 기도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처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버지께서는 큰 것부터 사소한 것까지 다 듣길 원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지전능하신 아버지이기 때문이시죠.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첫째, 아버지와의 데이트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기도의 대상은 누구냐면 내가 내 자신이 아니라 바로 아버지 되시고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두 번째 뭐냐면, 둘째, 우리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버지한테 기도했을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신다고 했어요. 자, 만약에 기도의 응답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두 번째는 기도를 안 들어주시고, 그것도 응답하시는 거죠. 안 들어주신 것도 안 들어주시고, 세 번째는 물음표, 아직 잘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기도했지만 지금 바로 그 기도를 들어주면 우리 친구들한테 좋은 선한 영향력이 가지 않을까봐, 좋지 않을까봐 나중에 기도를 들어주시기도 합니다. 자, 만약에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다, 그러면 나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그 기도가 내 뜻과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외식하는 자와 같이 내 뜻과 내 욕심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예를 들어서 내가 잘나기 위해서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잘나게 하는데 내가 왜 그 기도 들어줘야 돼? 아니면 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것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기도하는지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데이트를 하듯이 기도를 하는지, 아니면 뭐 왕이신 하나님과 같이 대하는지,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같이 우리가 기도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아니면 뭐 아까 전에 다른 사람들처럼 주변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지, 뭐 부모님들의 눈치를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할 때 올바르게 잘 기도하여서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 기도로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어 항상 주님과 동행하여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아까 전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이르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부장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해드릴게요. 이번 주 성경 읽기는 민수기 30장에서 신명기 5장까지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주부터 3주 동안 여름에 못했던 우리 성경 학교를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선생님들이 아마 이전에 성경 학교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전화드려서 우리 친구들이 참여도를 확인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좀 오래됐지만 그때 명단이 저희한테 있는데요. 그 명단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우리가 성경학교 그 교재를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미 명단을 가지고 있지만 혹시라도 영상 예배를 드렸는데 나도 성경학교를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수요일까지 선생님들한테 전화를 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은 교재 오늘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가져가서 가지고 있다가 다음 주에 올 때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주 동안 귀한 우리 성경학교를 할 터인데 우리 친구들도 같이 모여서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집에서 또 시시때때로 성경학교를 위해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한 주간 기도로 열심히 준비를 합시다. 알겠죠?
아멘.
네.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 잘 지내세요.
안녕. 빠빠이.